이거 이기고 갑시다.
아, 이런 애들 쫄면 저희 게임 못합니다.
인종. 아, 맵 레벨 보소.
아, 또 제 피지컬 보여드리겠습니다.
만추토끼네.
어.
심하긴 했어. 폭 하나.
좋스나. 두 개.
야, 씨발.
폭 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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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갔으면 뒤질 뻔.
<laughs>
정면 열었어?
어, 걔가 없는데?
정면 먹혔어요. 정면, 정면 클. 아, 실각 클. 이거 정면 있겠다. 폭 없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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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줄까?
음. 까면 나갈게.
하나, 둘, 셋. 아, 씨발. 아, 잠깐만. 삐났어, 씨.
격자.
야, 필, 필, 필.
나이스.
자.
아, 근데 근데 오히려 폭이 좀 상대 시야 가려가지고 잡았어 내가.
반샷. 그러니까 나이스.
어, 나이스. 폭 날라옵니다 멸망.
나 피한다는 마인드.
아, 아니.
어, 씨발. 이거 정말 바, 바로 오네.
정면, 슈다, 슈다, 슈다. 패스, 패스, 패스. 아니야, 모자 쓰는데? 모자 쓰네. 베이스볼. 나이스.
아, 까비.
아, 나 필이었어.
아, 이거 소리 쳤어야 됐는데.
아, 한 명만 잡지 브로커님. 아, 진짜 한 명 잡지.
<laughs> 아니, 쟤 공중부양 있는데?
아,
아, 공중에 썼음. 아.
<laughs> 아, 허경영도 아니고 무슨. 아!
아이.
아싸, 아싸.
아싸? 아, 안되겠다.
제가 보여드림.
오, 나이스. 정, 정말 먹혔어.
보여드림.
이거 왼, 이거 왼벽 아니면 삼박.
아, 진짜 지랄.
왼벽에 왼벽에 삼박. 왼벽에 삼박. 얘, 얘 슈딘, 얘 슈딘, 얘 슈딘.
폭폭폭.
머리다.
아닌 것 같은데. 슛인 것 같은데.
우와. 아,
아, 가오, 가오
아.
까비.
좁대 이 사람 진짜. 이거 백킹 안 했으면, 백킹 안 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개말린다.
아, 일단 제 밑에는 좀 이게 그렇게 해야 할 것 같아.
아, 안 됐다. 병영, 병영 보고 오세요 빨리.
아, 지금 이, 현재가 중요하죠. 아. 격자.
그러니까
어, 정면, 정면, 정면 도와줘. 아니, 아니. 아, 이거, 이거 일부러 안 잡은 것 같은데?
뭘, 뭘 일부러 안 잡아. 안 보이니까 안 잡지.
아닌가?
아, 안 보였어요 나한테.
아, 도와줘 하니까 그냥 망경처럼 지켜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도와줘서 컨디 바로 열었더니만 씨.
아,
나
기억다 싶.
폭폭폭 하나.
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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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렸어 안 걸렸어.
나 컨미기.
어? 막아보자 이거.
정면 하나.
응?
둘, 둘, 둘.
아, 대가 아니 얘 왜 잘하는데.
격자.
응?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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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육, 피 육 퍼.
응?
십 년 내가 잡는다. 탕탕탕 개새끼. <laughs>
정면.
아, 비싸게 써야겠다. 저 귀칼 듭니다. 아, 귀칼까지 안 들려 했는데 귀칼 써야겠다. 아, 진짜 얘 왜 이래.
아, 뭐가
아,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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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아, 뭐야, 뭐야.
까비.
아, 야. 있었구나.
얘네 템포 좀 빠르다.
그니까.
응, 막아야 돼 이거. 얘네 안 나와. 블루 때.
블루 때?
어.
싸우네. 어, 이거 수압 개빠르다 이거.
아, 나 필? 갔다 이거. 아.
포크.
아, 롱폭 두 개 말이 돼? 유령폭? 쇼답 쇼답.
어, 쏘다. 어?
쇼딘? 쇼딘에 정면들.
아, 럽샷. 막판 개말리네 이거.
와, 이거 어, 후방을 이렇게 짠 짠다고? 진짜.
근데 방금 브로커님이 유리한 각이긴 했음.
어, 근데 꽂혔어.
그런가? 반응 할만했을 것 같은데.
인포, 아, 롱포.
아이, 또
억각 억각. 억각다.
왼벽 왼벽 왼벽.
맞은 거 아니야?
아, 아. 나이스.
아, 후반 <laughs> 걱정되는데? <laughs> 벌써?
어, 본인이
아 정면 둘. 어 존나 길게 나오네.
본인 개사기야.
정면 있어요? 체크만 해봐, 체크만.
격자 격자. 어 어 어 없어 없어 없어.
시작자. 일폭이다.
어 아니면
격자.
격자이.
폭 맞다.
됐다 나이스.
이제 시작입니다.
<clears throat> 글마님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이거 진짜 우리 진, 아니 진짜 화이팅 해야 돼요. <laughs>
<laughs>
내가 개못하고 있지 이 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출사 끝.
쇼
출사 나이스.
아 이 새끼 잘 피하네 총알.
어 뭐야 쟤.
야 쇼 쇼.
사우도 사우도 사우도. 아 필 필 필 와줘 와줘.
쇼필 쇼.
얘 얘 사우도 했어. 컨디 컨디 컨디. 이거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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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밀든가. 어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오 저희 오십 보 치고 잘하시는데?
라플 들었다 좀.
말리나 보다 쟤도.
맞은 거 없어?
컨사인데. 아 컨사이 아 삼 밀리 숨어있다. 예.
전진 전진 전진. 나이스. 일 대일.
얘 컨사이 있다네.
폭.
아 직구네 하필.
아 럼블
까비.
아쉽다.
럼블폭이.
나왔는데?
그러니까.
응 다행이다.
어 울스나 다시.
어 저는 바로 열어야겠다. 뭐, 아, 아, 롱포.
야. 손 손필 손 손필이야? 손필.
음.
상 상대등 필. 필 살아있어 아직.
음. 아 녹대 겹치기 녹대 겹치기 하고 있다.
나 정리할게.
정면들, 정면들. 가운데 둘, 가운데 둘.
얘필 얘필? 와, 존나 잘했다.
나이스.
와, 다행이다.
이거 쇼츠인데?
나이스.
어, 근데 어, 방, 방, <laughs> 진짜 잘했다.
아, 내 브리핑.
꼴찌에서 일 등으로 올라왔다.
어, 인정. 진짜 인정. 잘했다 이거.
야, 블루, 블루를 그냥 못하고 레드 와서 날아다니네. 아이고.
폭, 폭, 폭. 나 이거 녹티폭 하나만 깎게. 천천히 해봐.
오케이, 오케이. 야, 진짜 쫑과 못해. 일단 슛 나오는 게 고와야.
실가 안 보이고.
오케이, 녹티폭 깎게. 기다려. 깠어?
더블킬.
아, 안 맞았다.
전진, 전진.
쇼싸.
아, 또, 깜짝이야.
아, 총알 먹었어. 총알 먹었어. 씨.
아.
쇼싸 쇼싸.
나이스, 나이스. 정면 칼? 삼 밀리 몰라.
응. 쇼빵, 쇼빵이다.
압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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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록.
아무, 아무 그대로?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다행히 딸 빨리 나와줘서 다행이다.
응.
아, 씨발, 아다리 좋네. 아, 아, 나 머리포 깠으면 됐는데. 아, 슛 나와가지고 갑자기.
까비, 까비.
일라 당긴다.
쓰리깡, 가슴 필, 가슴 필. 어, 나이스, 동건이.
와, 나
쇼아폭, 쇼아폭.
아이, 뭐, 뭐, 뭐,
아, 숏어.
아, 예반데, 이거.
아, 에반데 지금. 아, 너무. 아, 근데 포, 폭, 폭, 음, 다랑 똑같, 똑같은 데 깐 게 개웃기네.
폭 길다. 전, 전, 전진 조심해봐.
알았어.
나이스.
이렇게?
이거 무조건 슛 있다. 쇼아폭, 쇼아폭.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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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아이고. 건짤 조심.
이포 까였다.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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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얘 슛.
아니, 아니, 슈디였어.
얘 폭 없어, 얘 폭 없어, 얘 폭 없어, 얘 폭 없어.
슛 왼쪽이.
사오, 사오도 막아놨어.
왼쪽?
가자, 가자, 가자. 브로커님 가자.
아. 아니.
다행이다. 이게 내.
어, 뭐야, 나 기분 탓인가, 이거?
뭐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 일부러 또 안 잡았다고?
<laughs>
나 내내 막았어. 아, 나 진짜 억울해.
아니야, 나 뒤질 때까지 그냥 안, 안 나가는, 아닌가?
바로 나갔어요, 저.
아, 알았어, 알았어.
진짜 서운하네, 진짜.
아,
쫑호 있다, 쫑호. 쫑호 슛, 쫑호 슛. 슛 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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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지렸다 방금. 미친 새끼 저거. 우리 킬 차이 많이 난다.
이미 이긴 거 아닌가?
응, 이미
아, 정면. 실가?
기다려봐. 얘 설대 들어갔다. 아마 컨디버닝 나올 수도?
다시 한 번 맞았는데?
음, 이겼어, 이겼어.
아니, 다행이다. 조금씩 지금 존나 왔다 갔다 거리지.
그래도 이겼네.
셋 다 잘했다 이거.